안녕하십니까, 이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가지고, 네, 뭐 아프니까 좀 빠지더라고요.
괜찮아요? 살 좀 빠졌네. <laughs> 아니, 많이 아파 보여요. 이형 면도 참 나이가 듭니다. 제가 이형 10년 넘게 봤는데 이렇게 몸져 누운 적을 본 적이 없는데
네, 1월 1일 이후로 지금 밖에 처음 나와요.
액땜했다고 치시죠. 그 사이에 굉장히 기분 좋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고우석 선수가 샌디에이고와 계약을 성공을 했습니다.
보장계약은 2년 450만 달러인 것 같더라고요.
올 시즌 연봉이 175만 달러고요. 내년 시즌 연봉이 225만 달러, 그리고 3년차 시즌에 mutual 옵션으로 300만 달러 옵션이 있더라고요.
근데 고우석 선수가 샌디에이고 가면서 샌디에이고의 관심도가 더 높아질 예정인데 불펜진의 사정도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저희는 이제 고우석 선수에 대한 소식들은 이미 많은 곳에서 이제 전달을 해드렸고, 저희는 이제 샌디에이고 불펜에 대해서 조금 조사를 해봤는데요. 샌디에이고가 일단 이번 겨울에 전력 누수가 상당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블레이크 스넬과 조시 헤이더는 못 잡을 예정이고, 닉 마르티네스, 루이스 가르시아, 팀 힐도 모두 새로운 팀들과 계약을 했고, 후안 소토까지 트레이드로 넘어갔잖아요. 그래서 올 시즌에는 좀 더 힘겨운 시즌이 될 전망인데, 그렇다면은 역시나 불펜 정비를 좀 하면서 이 선발진에 대한 약점을 좀 가려지잖아요, 이제.
지금 선발진을 보면은 다르비슈와 조 머스그로브가 있고, 나머지는 이제 양키스에서 내려온 마이클 킹이나 바스케스, 그리고 작년 시즌 막판에 좀 좋은 활약을 했었던 페드로 아빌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확실히 선발진이 약하기 때문에 불펜을 보강해야 되는 샌디에고고, 특히나 지금 고우석 선수를 데려오면서 payroll에 사치세까지 남은 금액이 2,500만 달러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 금액으로는 괜찮은 선발을 데려올 수 없기 때문에 더욱더 불펜 쪽에 힘을 쓸 수밖에 없게 된 샌디에고예요.
2천만 달러 주면 되겠네, 류현진한테.
<laughs> 누구한테요? <laughs>
<laughs> 그러면서 마스이 유키를 이제 이번 겨울에 가장 큰 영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5년 2,800만 달러 이 선수를 데리고 오면서 고우석, 로버트 수아레스, 마스이까지 3명의 마무리 옵션이 생겼잖아요. 근데 팬그래프를 제가 보니까는 일단 고우석 선수가 8회 셋업으로 놓여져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저도 로버트 수아레스가 현재 가장 유력한 마무리 후보라고 보여지는데, 이 선수 워낙에 잘 알려진 투수죠. 포심 평균 구속이 90마일 후반대까지 나올 만큼 굉장히 잘 나오는 구속이고, 또 체인지업도 메이저리그에서 통한다는 게 증명이 된 투수입니다. 그래서 이 선수는 확실하게 좀 경기를 끝내는 등판에 따라서 보너스도 달려있기 때문에 샌디에고나 이 선수 개인이나 이 선수가 좀 마무리가 유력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마스이 유키를 염두를 하고 있겠죠.
사실은 로버트 수아레스도 2022 시즌 처음 데려왔을 때 마무리 투수를 염두하고 데려왔는데 첫 경기부터 대차게 <laughs> 깨지고 나서 <laughs> 결국에는 셋업으로 돌았고 조시 헤이더를 영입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됐었는데, 지금 샌디에고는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3명의 마무리 카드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제가 중계했습니다. <laughs> 맞아요. 예.
하지만 지금 검증된 카드가 아무도 없다라는 게 가장 문제겠죠. 그나마 검증된 카드가 수아레스이기 때문에 가장 앞서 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래도 마무리 투수 경험이 타 리그긴 하지만 많은 투수가 마쓰이 유키와 고우석 선수이기 때문에 두 선수도 충분히 경쟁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마스유키도 제가 좀 찾아보니까는 선수가 또 올해 세이브 1위 했더라고요.
맞아요. 예.
39세이브. 근데 이제 구속보다는 이제 힘이 있는 그런 공을 또 가지고 있다라고 하고, 이 스플리터 슬라이더 구사를 하는 투수고, 이 스플리터가 헛스윙뿐만 아니라 땅볼 유도도 할 수 있는 구종이다. 이렇게 BA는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제 플러스 피치로 분류를 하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컨트롤입니다.
예.
마스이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2015 프리미어였잖아요. 김현수를 상대로 이제 스트레이트 볼넷, 밀어내기 볼넷을 <laughs> 내주면서 저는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아 있는데, 이 선수가 일본에서 이제 그 이후에도 굉장히 컨트롤이 많이 흔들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올해 9이닝당 볼넷수가 2.04개로 상당히 안정적으로 갔지만 역시나 통산 볼넷수는 4개가 넘기 때문에 이 선수가 마무리로 당장 쓰기에는 조금 불안할 수 있다라는 이제 생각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앞서 말씀을 드린 3명의 마무리 카드 모두 사실 제구 쪽에서는 문제가 있는 선수들이죠.
그렇죠.
고우석 선수도 KBO 리그에서 통산 9이닝당 볼넷이 4.0개고, 로버트 수아레스도 제구가 안정된 투수라고 보기는 좀 어렵거든요.
맞아요.
그래도 마무리 투수는 구위가 받쳐주지 않는 이상은 제구가 따라줘야 되는 이제 보직이기 때문에 그 점도 샌디에고 불펜에서는 다소 좀 불안 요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고우석 선수 관련 글들을 몇 개 쓰면서 알아낸 게, 고우석 선수가 이제 일단 공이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KBO 리그에서도 그렇고 메이저리그에서 충분히 통하는 구속이라고 설명이 되는데, 샌디에고 불펜의 포심 평균 구속이 지난해 세 번째로 늦었습니다. 또 피안타율도 2할 5푼 1리로 좀 불안한 수치였는데, 일단 고우석 선수가 공이 빠르기 때문에 좀 이 약점을 보완해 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영입을 한 걸 수도 있고요. 이영 위원도 아시겠지만 일단 메이저리그도 공이 빠른 투수는 수요가 있기 마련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고우석 선수도 샌디에고의 부름을 받게 됐고, 그리고 또 다른 투수들을 더 소개를 해드리면은 엔젤 데로스 산토스, 지난해 이제 이런 경기 뛰면서 ERA 3.29, 상당히 뭐 불펜 자원으로서는 준수한 모습을 보여준 선수고, 그런데 이 선수도 포심의 탄착군을 제가 보니까는 중앙으로 좀 몰려 있더라고요. 이런 투수들은 상당히 좀 장타의 위험을 항상 내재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죠. 그리고 또 살펴보면은 카스그로브.
카스그로브도 지난해 신인 자격으로 아주 좋은 투구를 펼쳤고, 또 스티븐 윌슨이 있죠.
그렇죠. 예.
네.
스티븐 윌슨이 2022년에 혜성처럼 등장했다면은 이제 작년에는 이제 좌완 1옵션으로 등장한 선수 카스그로브인데, 팀 A를 마음 놓고 보내줄 수 있었던, 예, 그 이유가 카스그로브고, 이 선수는 포심 구위는 뛰어난 편은 아닙니다.
그렇죠.
슬라이더가 대신에 굉장히 좋은 편 투수고, 근데 윌슨 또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은 작년에는 포심 대신에 스위퍼를 너무 많이 던지면서 좀 피하는 듯한 피칭을 많이 했잖아요.
아, 맞아요. 예.
근데 이 선수도 그래서 마무리로서는 조금 부적합하지 않나라는 의견이 많았었고요. 그리고 뭐 에드리안 모레온, 또 알렉 제이코, 뭐 이제 자니 브리토 이런 선수들이 이제 또 후보인데 또 눈여겨봐야 될 투수 중 한 명이 이제 파티뇨입니다.
아, 파티뇨 이번에 다시 내려왔어요.
또 샌디에고 최고 유망주 출신으로 스넬 트레이드 때 템파베이로 넘어갔다가 이번에 다시 또 이제 돌아왔는데 파티뇨하고 에드리안 모레온은 딱 하나야. 안 아파야 돼.
그쵸. 둘 다 좀 많이 아프죠.
예. 그러니까 구위는 굉장히 뛰어나지만은 이 선수들은 좀 부상에 항상 꼬리표처럼 달려있는 투수들이었기 때문에 아프지 않는 게 중요한데, 만약 아프지 않다고 하면은 모레온이나 파티노도 충분히 stuff는 마무리감으로도 잘 어울리는 투수들입니다. 그래서 이 선수들을 잘 조합을 했을 때 샌디에고 불펜은 올해 또 생각보다 좋을 수 있다. 저는 이제 그렇게 보여지고, 또 작년에 있었던 이 포심 구속에 대한 약점도 충분히 좀 해결하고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메이저리그 우완 불펜 투수 평균 포심 구속이 95.1마일이더라고요. 고우석 선수가 평균 구속이 딱 그 정도기 때문에 충분히 구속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머지 뭐 파티뇨나 모레온 이런 선수들도 워낙 또 빠른 공구기가 좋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올 시즌 샌디에고 불펜은 구속 경쟁력은 확실히 더 좋아진 듯한 느낌을 받는데 역시나 문제는 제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맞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은 마무리가 아직까지 확실하게 정해지지는 않았다. 이제 실트 감독도 아마 스프링 캠프에서 3명의 투수를 후보로 일단 두고 점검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고우석도 후보 중에 한 명일 것이고, 가장 유력한 후보는 수아레스지만은 이제 수아레스도 이영 위원이 설명한 것처럼 컨트롤이 문제가 생긴다면은 또 다른 옵션들도 고려해 볼 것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앞서 로버트 수아레스가 추가 수당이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마스유키도 마무리에 대한 추가 수당이 또 있다고 밝혀졌잖아요.
그렇죠. 네. 네.
아직 고우석 선수의 계약 내용이 확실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고우석 선수도 좀 비슷한 옵션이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 세 명의 선수가 마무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스프링 트레이닝 기간에 정말 치열하게 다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저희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